네, 여러분은 도서관 하면 가장 먼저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수많은 책장에 꽂혀있는 다양한 책들, 그리고 숨소리조차 들릴 것 같은 고요함, 아마 이런 모습일 텐데요. 하지만 또 이런 도서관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자유롭게 놀며 떠들 수 있고요. 또 자연 속에서 책을 즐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엄상연 기자입니다.
숲이 우거진 산속에 나무로 지어진 자그마한 건물 하나. 아래로는 바람을 따라 물이 살랑입니다.
셋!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드디어 책의 도시 전주에
전주 만내제 인근에 조성된 학산 숲속 시집 도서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나무가 많고 이렇게 푸른색으로 이렇게 가득 찬 공간에 도서관이 있는 건 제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올라오면서 잠깐 생각이, 아, 이 공간이 되게 이렇게 여러 가지 원형이 담겨 있는 공간인 것 같다 생각을 했습니다.
이곳에는 우리나라 대표 시인들의 저자 친필 사인본을 비롯해 세계 각국의 외국어 원어 시집이 비치됐습니다. 물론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 작은 도서관의 명예관장이 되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세상의 중심이 저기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명예관장이라는 이름에 전혀 누가 되지 않는 그런 시인으로 남겠습니다.
책의 도시 전주!
전주시는 삶의 중심이 되는 도서관, 책을 읽고 쓰고 만드는 시민, 모두가 누리는 독서 문화, 가보고 싶은 책 여행 도시, 전주가 기억하는 동문 책의 거리 등 5개 중점 방향을 골자로 한 책이 삶이 되는 책의 도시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도서관 많은 도시를 지향하는 게 아니라 도서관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고 또 느끼고 또 우리 시민들의 삶이 바뀌는 그런 도서관 도시를 가는 게 전주의 가장 중요한 정책 중에 하나입니다.
이를 위한 본격적인 시작으로 학산 숲속 시집도서관을 비롯해 개방형 창의도서관으로 거듭난 삼천도서관, 그리고 완산도서관 내 자작자작 책 공작소 등 5곳의 특화 도서관이 차례로 문을 열었습니다. 시는 앞으로도 큰 도서관보다는 이처럼 시민들의 삶과 밀접한 공간에 특화 도서관을 더욱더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